네, 안녕하세요. 산업디자인학과 이탁연입니다. 카이스트 산업디자인학과 이탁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디자이너와 기술, 앞에서 소개시켜 주신 대로 그런 내용이고요. 먼저 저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카이스트 산업디자인학과와 전산과에서 학부를 마쳤고요. 그리고 네덜란드의 이제 델프트 공대에서 Design for Interaction, interaction design 쪽으로 석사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공을 살짝 바꿔서 미국의 메릴랜드 주립대에서 Human Computer Interaction과 Interactive Machine Learning 쪽으로 이제 박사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도비 리서치에서 이제 data visualization과 그리고 전자상거래 이커머스 쪽으로 이제 research scientist로 재직을 하다가 최근 올해 이제 다시 산업디자인학과로 돌아오게 돼서 학생들에게 이제 인공지능과 데이터에 기반한 산업 디자인, 디자이너의 역할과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소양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이제 좀 전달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제 과거, 현재 상황을, 그러니까 과거의 디자인의 역사를 한번 저희가 계속 이제 돌이켜 보게 되는데요. 지금 저희가 새로 이제 막 그 digital transformation이니 인공지능이니 뭐 산업혁명이니 그 기술혁명이니 해서 계속 반복된 뭔가 이제 확 크게 산업이 바뀌는 상황을 겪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산업 디자인의 처음 출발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1920년대쯤에 바우하우스라는 새로운 사조가 산업 디자인을 거의 그 초창기에 이제 기반을 다졌던 거는 이제 기술적 배경이 굉장히 컸는데요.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공장제 대량 생산 기술이 이제 굉장히 널리 쓰이게 되고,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그 뭔가 그 전에 이제 약간 공예와 그런 데서 있던 좀 화려하고 장식적인 것, 그 사조에서 좀 벗어나서 기능성이라던가 생산 경제성, 그리고 간결함, 그리고 기술을 강조하는 디자인, 그리고 원칙과 프로세스가 강조되는 이제 바우하우스의 원칙들이 생겨나게 되고, 그게 현재까지도 계속 디자인의 산업 디자인의 기틀을 이루고 있는 이제 큰 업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게 있게 되는 거는 당연히 이제 기술적 배경이 굉장히 컸고, 이 기술적 배경에 적절하게 반응을 한 그 시대의 디자이너들의 역할이 굉장히 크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비슷한 현상이 또 1980년대에 그 제록스 파크 연구소와 애플에 의해서도 또 발생을 하는데요. 이때의 기술적 배경은 또 확실히 달랐습니다. 이때는 반도체가 널리 쓰이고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하면서 디자이너들이 또 새로운 문제점, 그리고 이제 그 해결해야 되는 문제와 함께 그 새로운 기회를 함께 갖게 되는데요. 거기서 이제 생겨난 이제 새로운 UX 디자인이니 H 디자인의 그런 변화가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사용자가 어떤 복잡한 논리적 구조를 이해하고 그걸 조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게 이제 디자인의 목표이자 이제 디자이너의 역량이 됐던 것이죠.
지금은 조금 달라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도 이제 UX 디자인이라든가 1980년대에 일어났던 그 문제들은 아직도 존재하고 또 그런 일을 하는 디자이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대다수기도 하고요. 하지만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조금 조금씩 그 문제들이 많이 풀렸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복잡한 문제, 어려운 문제들을 풀 수 있는지에 대한 뭔가 이제 솔루션들이 이미 나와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자이너가 그럼 우리는 어떤 새로운 문제를 풀어야 하는가, 그런 이제 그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2010년도부터 이제 구글이나 다른 IT company들을 통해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 인공지능, 클라우드, 블록체인 등 새로운 기술들이 막 데이터에 기반한 새로운 기술들이 등장하면서 디자이너가 이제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지? 어떤 기술을 배워야 될까? 이제 그런 질문을 계속 갖게 되고, 저도 이제 좀 그런 두 분야의 경계에 있다 보니까 항상 그런 고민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변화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변화기도 하고 앞으로 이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분야는 디자이너가 데이터의 생성, 변환, 분석 과정을 잘 이해를 하고 그걸 통해서 새로운 컨텐츠와 서비스, 제품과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앞으로 이제 당분간 디자인이 이제 해야 하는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앞서서 발표해 주신 영 교수님의 이제 내용과도 되게 일맥상통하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AI와 디자인을 둘 다 안다고 칠 때 두 접점 사이에서 이제 그럼 항상 같은 식으로 패턴이 그러니까 쓰여지는가 하면 저는 사실 두 가지의 다른 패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인공지능은 어떤 제품의 기능 요소로서 받아들이는 건데요. 두 번째는 이제 인공지능을 디자인 도구로서 생각하는 이제 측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인공지능의 기능 요소로 쓰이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유튜브에서는 우리가 항상 보는 것 추천 엔진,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알고리즘의 뭐라고 해야 되죠? 그 가이드를 따라서 왜 왔는지는 모르지만 어떤 영상을 다들 보고 있고, 그런 것들 이제 인공지능이 기능 요소로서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된 예시고요. 자율주행도 당연히 그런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인공지능이 부품 요소로서 쓰인 거죠. 기능 요소로서. 그리고 인공지능이 활용된 교육이라던가, 뭐 교육에서도 이런 어떤 아바타나 로봇이나 이런 게 쓰이고 말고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기능적으로 뭘 공부를 하라고 추천을 하는지, 혹은 학생들의 지금 현재 학습 상황이나 뭐 점수에 대한 평가나 뭐 그런 것들을 판단하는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한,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챗봇도 당연히 여러 군데서 굉장히 널리 쓰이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다 인공지능을 기능 요소로 쓰고 있는 케이스고요. 저는 이쪽은 되게 전망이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자이너가 배워야 될 부분도 많고, 그리고 이런 걸 기술을 이해할수록 플러스가 굉장히 그 좋은 베네핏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쪽도 두 번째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인공지능을 디자인의 도구로 사용했을 텐데 사실 이쪽은 이커머스나 좀 비즈니스 쪽에서 훨씬 더 적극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디자이너들이 조금 뒤처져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요. 뭐 예를 들면은 customer나 user journey가 있을 때 이런 journey를 어떻게 manage 할 건지 분석하고 그런 걸 관리하는 것도 저는 디자이너가 굉장히 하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디자이너들이 아직 이쪽에 많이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런 걸 통해서 유저들을 사람들을 segmentation 한다던가 코홀트 분석을 한다던가 그런 것들도 좀 잘 됐으면 좋을 것 같은 부분이죠. 개인화, 최적화 같은 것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visual analytics, 이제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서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행태나 behavior 같은 거, behavior나 아니면 뭐 기타 다른 어떤 시그널들을 잘 이해하고 분석하는 행위도 디자인의 한 그 프로세스의 일부로 받아들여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과 데이터에 대해서 무엇을 어떤 기술을 구체적으로 알면 도움이 될까요? 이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디자이너가 인공지능 데이터를 어디까지 알면 도움이 될까? 이제 그냥 간단하게 딱 정리해서 <laughs> 키워드만 드리자면은 다 설명을 드리지 못하고요. 일단은 데이터 literacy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literacy라고 하면은 이제 문맹, 그러니까 데이터가 뭔지를 알고 그 데이터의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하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면서 DIKW 모델처럼 이제 데이터가 어떻게 인포메이션으로 바뀌고 인포메이션이 어떻게 날리지로 바뀌고 날리지가 어떻게 wisdom으로 바뀌는지 이 과정을 그냥 좀 세세하게 알고 그거를 현실의 문제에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그런 뭐 스킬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그 개념 자체를 디자이너가 가지고 있으면 훨씬 더 데이터를 다룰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에 여러 가지 품질 이슈들이 있는데 우리는 보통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은 사실 항상 뭔가 굉장히 파워풀하고 굉장히 잘 돌아가고 거기에 뭐 어떤 특별한 이슈 같은 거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인공지능이나 데이터 프로젝트에서는 8, 90%의 시간을 이 품질 이슈들을 극복하는 데 쓰이거든요. 항상 노이즈가 많고 불안정하고 필요한 데이터는 없고 양이 모자르고 기타 등등 많은 이슈가 있는데 그런 이슈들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뭐 직접 그런 것들을 해결을 하지는 않더라도 그런 이슈들을 찾고 다른 이제 뭐 프로그래머나 아니면 data scientist들과 함께 해결을 하는 게 사실 디자이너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앞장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데이터 시각화, data visualization은 정말 어떻게 봐도 디자이너들이 잘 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디자이너가 알아야 또 제품 디자인의 중요한 이제 기능 요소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좀 사실 좀 소극적으로 접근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인공지능에 대한 기본 개념도 알면 좋은데, 이제 보통 인공지능의 기본 개념이라고 하면은 막 어떤 라이브러리를 깔고 TensorFlow를 돌리고 딥러닝을 막 쓰고 그렇게 되게 테크니컬하고 막 엄청 코딩이 많이 들어간 거를 보통 생각하세요. 그래서 저는 그거보다는 그 뭐 기본 개념 중에서 지도학습이 뭔지, 비지도학습이 뭔지, 강화학습이 뭔지, 그런 예시가 뭔지 그런 것들을 아는 게 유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델의 정확도가 이제 하나의 숫자로만 표현되지는 않거든요. Precision이 있고 리콜이 있고 어떤 confusion matrix이 있고 그런 모델의 성능이나 정확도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개념은 필요한 것 같고요. 더 나아가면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조건부 확률, conditional probability를 이해를 한다면은 굉장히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하는 데 있어서 코딩이 정말 필요로 하는가? 저는 그 제대로 된 비디오를 잘 보거나 제대로 된 educational material을 잘 소화하면은 이제 코딩이 그렇게 필수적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 거를 개념을 알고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서 이제 캐시 코지코바는 이제 그 구글의 Chief Decision Scientist가 되게 재미있는 강연을 했더라고요. 거기서 비유가 굉장히 재밌어서 가져왔는데요. 디자인과 인공지능의 관계는 뭔가 요리와 전자레인지의 관계가 아닌가, 이게 이 사람의 비유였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요리사들이 전자레인지가 어떻게 그 전자기파를 써가지고 음식을 데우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하지만 요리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계학습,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그 코어에 해당하는 그런 수업들은 어떻게 하면 전자레인지의 제작법을, 전자레인지를 만들 수 있는지를 알려주지 걔네들의 사용법을 알려주진 않거든요. 전자레인지를 써서 어떤 요리를 하면 요리가 맛있게 나온다, 어떤 재료를 쓰면은 이제 뭐 재료의 맛이 더 좋아진다, 나빠진다, 그런 거는 이제 공대나 그런 이제 기계공학이나 혹은 그런 이제 기계학습 수업이나 그런 데서는 안 알려주죠. 그게 이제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데, 근데 재밌는 거는 이제 보통 회사에서 인공지능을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팀을 꾸리면은 그 안에 이제 전자레인지를 정말 제작을 잘하는 사람들만 막 엄청나게 많고 그걸 가지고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요리사는 없다는 게 이 사람이 말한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에 포함된 제품을 디자인하는 것은 신선하고 맛있는 데이터를 준비하고 올바른 학습 알고리즘과 모델을 사용하고 그리고 완성된 요리를 먹기 좋게 그릇에 담는 과정이지 전자레인지를 개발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인공지능이나 데이터가 들어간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거는 순수한 컴퓨터 사이언스랑은 거리가 있어요. 근데 아직은 이제 둘 사이가 잘 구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앞으로는 이제 디자이너나 혹은 그 비기술 쪽 전공을 하는 분들이 하실 만한 활약할 만한 그런 여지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또 비슷한 걸 발견했던 게 토니 추라는 이제 인공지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디자이너가 재밌는 이제 그 강의를 유튜브에다 올려서 거기서 좀 요약을 해봤는데요. 그러면은 머신 러닝이, 그러니까 기계들이 학습을 하는 시대에 어떤 걸 어떻게 디자인하는 게 좀 typical한 패턴이냐 라는 걸 봤더니 이 사람이 세 가지 패턴을 뽑았어요. 저는 되게 그 좋다고 생각을 하고 거의 뭐 약간 치트 시트처럼 약간 컨닝 노트처럼 디자이너들이 그냥 기계적으로 <laughs> 적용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뭔가 반복적이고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는 의사결정이 계속 반복된다면은 걔는 인공지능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비게이션에서 사람들이 목적지를 입력하는 과정, 혹은 지금 사용할 앱을 찾는 것, 혹은 어떤 전화를 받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 이렇게 뭔가 반복적이고 환경에 영향을 받는 의사결정은 거의 대부분 기계학습으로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인풋이 불완전할 때 거기서 사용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 예를 들면은 검색 엔진에서 자동 완성을 해준다던가 디자인 툴에서 어떤 스타일 세부 설정 과정을 자동으로 만들어준다던가 혹은 대화형 시스템 같은 거. 그리고 세 번째 케이스는 어떤 그 정보에서 노이즈가 있을 때 그 노이즈를 샥샥샥 뽑아가지고 잘라내고 중요한 정보만 추려내고 그걸 좀 새로 더 유용한 폼으로 바꿔주는 것. 뭐 예를 들면은 컨텐츠 요약 summarization이라든가 아니면은 사진 몇천 장 있을 때 그 중에서 좋은 사진들만 골라서 앨범으로 만들어주는 것, 비디오로 만들어주는 것, 뭐 기타 등등으로 만들어주는 것. 그런 작업들이 굉장히 이제 머신 러닝을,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활용한 디자인이 되게 효과적으로 프로덕트화 되는 이런 케이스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보통 디자이너들에게 아무리 이렇게 말을 해도 자, 우리가 인공지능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 봅시다 라고 하면은 되게 상상하는 게 약간 이런 쪽이에요. 뭔가 굉장히 cybernetics, 뭐 약간 미래지향적이고 뭔가 로봇이 등장하고 굉장히 화려하고 알 수 없고 엄청 tech-centric한 그런 상상을 오히려 많이 해요, 디자이너들이. 네, 이거는 좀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아직 그 이해가 덜 됐기 때문에 그런 걸 하거든요. 앞장에서 말씀드렸듯이 실제로 도움이 되고 실제로 디자인을 했을 때 효과적인 것들은 굉장히 심플하고 반복적인 것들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그 어떤 달력에다가 해야 될 일을 미팅을 기입을 하는데 텍스트로만 넣으면은 거기서 필요한 정보들을 잘 찾아가지고 자동으로 캘린더에 뭐 이벤트를 만들어주는 반복되는 작업의 효율성을 향상시켜주는 거라던가 아니면은 뭐 모델 성능과 한계를 이해해서 유저 입장에서 제품을 설계하는 과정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툴을 쓸 때 이 다음에 어떤 툴을 사용자가 쓰려고 할지 그런 것들을 예측, 되게 숏 텀으로 예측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잘 모르겠을 때는 추천 엔진도 좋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유저한테 추천을 해주면은 되게 리스크도 적고 굉장히 효율적으로 제품을 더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 생각하기에 인공지능을 사람이랑 경쟁을 시키거든요. 근데 보통 인공지능은 사람보다 낫지 않아요. 그리고 인공지능이 사람보다 더 뛰어날 필요도 없습니다. 사람만큼 정확하지 않아도 사람보다 싸면은 얼마든지 사용할 여지가 많고요. 그게 이제 모든 task, 전체 task를 인공지능한테 시키기 어렵다면은 중간에 잘라가지고 사람이 일부 해주고 그다음에 그 반복적인 일은 인공지능한테 시키고 뭐 그런 식으로 얼마든지 인터랙션 레벨에서 그 돌아갈 수 있는 우회로가 많으니까 좀 디자이너들이 이게 너무 막 크고 막 높고 화려한 꿈을 꾸기보다는 그런 아이디어를 내기보다는 좀 더 현실적이고 practical한 거에서 이제 user experience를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 프로세스 기업 같은 데서 하는 것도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앞에서 이제 이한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업들도 굉장히 두 갈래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좀 올드 비즈니스를 하는 예를 들면 힐튼 같은 회사가 있다면은 비슷한 업종에서 디지털 비즈니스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잘 쓰고 있는 에어비앤비 같은 케이스가 있죠. 이제 둘의 비즈니스를 프로세스를 딱 비교한 이제 논문이 있는데요. 되게 재밌는 논문이었습니다. 이게 힐튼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 비즈니스 모델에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문제 자체가 굉장히 잘 정해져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한 디자인 프로세스가 한 뭐 3개월에서 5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iteration이 1년에 한 2번에서 3번밖에 일어나지가 않죠. 근데 반대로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서는 문제 자체도 불분명하고 그리고 유저 베이스도 계속 바뀌고 그리고 인공지능 자체도 계속 continuous하게 이제 evolve 하기 때문에 이제 디자이너들이 직접 최적안을 찾는다던가 문제를 이해한다거나 하기보다는 사용자들과 AI와 그리고 디자이너들이 함께 연속적으로 문제를 계속 그 풀어가는 이제 problem solving loop를 환경을 설계해 놓고 얘를 특별히 phase가 몇 개월에 한 번 단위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계속 매일매일 흘러가고 아주 조금씩 개선해 가는 것. 그게 이제 새로운 디지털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이제 찾아놨는데 저는 여기에 되게 공감을 하는 바이고 아직 잘 활용하기 어렵다는 게 힘들지만 근데 이미 회사들에서는 이미 인더스트리에서는 많은 경우에 이 모델을 잘 채택하고 있고 제대로 돌아가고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이라고 해도 테슬라도 그렇고 뭐 수많은 업종에서 이미 이 비즈니스 모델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거를 제대로 서포트하지 못하는다면은 디자이너가 좀 약간 뒤처졌다 혹은 이제 더 성장할, 더 좋아질, 개선될 여지가 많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좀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사람은 이제 좌뇌와 우뇌가 있잖아요. 좌뇌는 보통 analytic한 thinking을 한다고 하고 우뇌는 creative intuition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디자이너는 항상 요 두 개의 좌뇌와 우뇌를 같이 쓸 때 그 잠재력, 뭐라고 그러죠? 그 가능성이 폭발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이 그러기에 되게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데이터와 인공지능에 대한 기본 개념을 갖추고 그리고 디자이너의 창의성이나 디자이너가 가진 뭐랄까 되게 유연하게 잘 정의되지 않은 ill-defined problem을 잘 해결할, 잘 handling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잘 결합을 한다면은 굉장히 그 스트롱한 약간 직업 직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하면 디자이너가 어떤 점이 좋냐 하면은 앞에서 말씀드린 거 한번 다 정리를 해드리면은 학습과 운용에 적합한 데이터 환경을 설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공지능 모델의 효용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제품의 서비스나 제품을 설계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디자이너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 정의가 불분명한 상태에서도 앞서 보여드렸던 에어비앤비처럼 디자이너, 인공지능, 그리고 사용자가 같이 협업해서 프로젝트를 눈덩이처럼 snowball을 굴려갈 수 있다는 것, 그것도 되게 특징적인 프로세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험이 쌓이면은 되게 좋은 게 analytic skill이랑 creative intuition을 고루 갖춘 디자이너가 아니라 product owner로 진화를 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product owner라는 게 약간 엔지니어링, 디자인, 비즈니스 그런 것들을 다 이제 골고루 다 고려해가지고 특정 제품이나 어떤 기능을 책임감을 가지고 leading을 할 수 있는 역할인데, 이제 저는 그게 디자이너가 이제 분석적 능력과 그리고 창의적 능력을 골고루 갖췄을 때 정말 적합하고 정말 효율적으로 가지고 있는 약간 기술과 지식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아무튼 그런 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